지금 시작하고 하겠어요.
예, 시작.
시작.
예, 일본 조선족 중국 조선족 장기연합의 일본 지부 창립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작년 12월이지. 12월에 처음 모이면서 제가 왔는데, 처음 시작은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아니지만, 예, 제가 느낌이, 야, 중국 공산당 성립 때도 많이 왔습니까? 한 열 몇이 모였는데, 이제는 뭐 1억에 가까운 공산당원들. 야, 제가 느낀 게 장기협회 처음에 시작은 뭐 적은 사람 출발하지만 이제 나날이 번영해서 일본에서 큰 단체로 발전할 게 아닐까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예, 저번에 보니까 또 이번에 사람 늘어났지 않고 이제 또 다음에 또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정말 큰 일본에서 아주 수도로 발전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호림 선생님이 야, 영 정말 탄복한다는 거예요. 남성숙 창단도 아주 성공적으로 이렇게 창립하고 이렇게 운영했는데 두 번째 또 이렇게 장기협회 또 세우니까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뭐 이럴까? 음악이면 음악하고, 체육이면 체육하고, 문학이면 문학하고, 문학, 예술, 체육 모든 걸 이렇게 다 잘 하시는 뭐 호림 선생님이 이끄는 장기협회니까 정말 좋은 발전 거둘 거라고 하고, 또 우리 전 일본 중국조선연합회도 이 장기협회를 이제 정말 전적으로 이렇게 좀 지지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 한마디 제가 그 전국의 우리 장기협회 분들에게 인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전국 장기연합회 소속 각 현시 그리고 그 해내외 한국, 미국, 그 독일 여러분 그 등 여러 해외 동포들 우리 이번에 일본에서 장기협회가 고성을 올렸습니다. 여기는 우리 메시지 나왔지만은 안도 장기협회를 포함해서 주 시 그리고 전국의 유상용 회장님 그리고 그다음에 주 장기협회 김관용 회장님, 김광명 회장님, 그리고 그다음에 안도 박성남 회장님 이런 비롯해서 많은 그다음에 훈춘의 박길남 회장님 그리고 전임 회장님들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우리 환영을 받으며 각지 다니며 시합을 하고 교류하고 했습니다. 이래서 이번에 성공적으로 일본의 장기를 일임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많은 지지가 고맙고 그리고 이번에 유상용 회장님께서 또 그 우리 그 많지는 않지만 아주 성리해가지고 1,000원, 인민비 1,000원도 기부해오고 이렇게 했습니다. 등 여러 명의 그 방조와 지지와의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 고성을 했습니다. 우리 조선족 장기 발전을 위해서 특히 이번에 우리 지금 언어교육도 지금 중간에 4등이지만 우리 민족의 특징을 지닌 이 장기 모임도 우리 민족의 문화를 보존하고 개성하고 발전시키는 그 사명을 갖고 우리 일본에서 장기 문화를 발전시키겠습니다. 유상민 회장님 말씀하셨다시피 일본에는 재일조선인도 있고 재일한국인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장기 문화, 장기 시합 없는데 우리 재일조선족들이 과감하게 우리 민족의 문화를 중국에서 온 조선족들이 이걸 경결성해 나간다는 상당히 의미가 큰 것입니다. 그 민족적 자부감, 연변 조선족이란 중국 조선족이라는 자부감도 여기에 걸고서리 우리 일본에서 장기 문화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건 하고 우리 시간 급하니까 그럼 저거.